아시다시피 솔로몬 왕의 아들 르호보암 시대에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둘로 나뉘게 됩니다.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10지파로 이루어진 북이스라엘은 먼저 앗수르 제국의 멸망을 당하게 되고, 남유다 왕국 역시 그로부터 300여 년 존속하다가 주전 586년에 바벨론 제국에 의해 멸망하게 됩니다. 새벽 시간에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처음 스가랴서를 대하기 때문에 개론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약 성경은 크게 율법서인 모세 오경, 또 역사서, 성문서, 선지서 이렇게 분류할 수 있습니다. 다시 선지서는 대선지서, 우리가 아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과 같이 굵직굵직한 인물에 의한 대예언서가 있다면 이어지는 12개의 소선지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서부터 말라기까지 이르는 대다수의 선지서는 어느 때에 기록되었느냐? 포로기 이전에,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멸망당하기 이전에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야 된다, 이 말씀이 주된 내용이었고, 또 포로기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진노를 받았다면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된다, 이런 말씀들이 대부분입니다. 그 가운데 오직 세 권, 구약 성경의 제일 끝에서부터 세시면 됩니다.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 세 말씀만이 포로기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로 돌아올 때쯤부터 기록된 말씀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70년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감동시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포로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면서 예루살렘을 건축하라, 성전을 건축하라는 중건령을 내리게 되죠. 그로부터 모두 세 차례에 걸쳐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는데, 1차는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예수와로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2차는 우리가 잘 아는 학사 겸 제사장이었던 에스라, 3차는 총독 느헤미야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되죠. 오늘 우리가 대하는 스가랴 선지자는 그 가운데 1차 귀환의 학개 선지자와 동시에 활동했던 선지자인데요. 가장 첫 번째 포로 귀환이 이루어진 그 즈음 주전 520년경부터 활동한 선지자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실 때 보통 두 사람을 들어서, 두 명의 리더를 들어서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동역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스룹바벨과 예수아, 그렇죠? 또 에스라와 느헤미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동역하게 하셨다라면, 또 선지자는 학개와 스가랴, 이렇게 동일한 시대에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감당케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요한계시록 11장을 통해 배운 것처럼 두 증인, 두 감람나무, 두 촛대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둘로 상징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들을 사용하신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말씀드리자면 하나님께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중건령을 내리십니다. 중건령이 뭐겠습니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무엇을 재건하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그 무엇보다도 급선무가 무엇이었냐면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다리오 왕 2년 8월에 스가랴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됩니다. 선지서의 특징이죠. 여호와의 말씀이 또는 여호와의 영이 선지자 누구누구에게 임하였다, 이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드리는데요. 유다 나라가 바벨론 제국에게 멸망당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 이방 신상을 섬겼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시게 되고 그 결과 이방 민족의 침략을 받아 이스라엘은 나라를 잃고 방황하게 되는데, 이게 이스라엘의 반복되는 사이클, 역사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본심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3절 말씀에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3절 말씀 보시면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그리고 또 무엇입니까? 여호와께 어떻게 하라고요? 돌아오라는 겁니다. 여호와께 돌아오라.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본심. 징계와 심판이 목적이 아닙니다. 회개하고 죄에서 온전히 돌아서서 하나님께 돌아와 그 하나님만을 섬겨라. 이것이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그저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군의 여호와께 돌아오라. 나는 과연 여호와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 이 시간 진정한 회개와 전심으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늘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이 말씀 가운데 나는 여호와께 돌아가고 있는가, 오늘 하루도 이 음성에 귀 기울이시며 우리와 늘 동행하기 원하시는 그 주님과 함께 오늘 하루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께서 원하십니다.